아, 이거 기다려야 되네. 여기서 8명. 오늘은 애기 심장소리 들으러 차병원에 왔어요. 여기 2시 반에 도착해서 지금은 4시 가까워져 가는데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동네 병원이 아닌 분만병원에 다녀왔는데요. 강남에 있는 차병원에 다녀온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병원에 다녀오기 전에 회사에 태아검진 휴가를 사용하고 왔어요. 태아검진 휴가란 임신기간의 태아검진 시에 연반차를 소진하지 않고 외출이 가능한 제도를 이야기하는데요. 하루에 4시간 근무를 기준으로 오전 또는 오후 태아검진 외출 사용이 가능합니다. 28주 이내까지는 4주에 한 번씩, 29주부터 36주까지는 2주에 한 번씩, 37주 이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 끝나고 바로 병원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예약을 해두었습니다. 저는 사실은 수중분만을 생각도 하고 있는데 노산이어서 안 될 가능성도 있지만 차병원에서 수중분만을 진행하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일단은 진료받는 병원으로도 차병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차병원에서 받아온 키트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게요. 차병원의 시그니처 컬러인 핑크 컬러로 인테리어도 되어 있고 이렇게 키트도 같이 제공을 받았는데요. 오, 이렇게 박스를 주십니다. 박스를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오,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왕팬이 들어있고 다이어리가 있어요. 다이어리가 없었는데 마침 너무 잘 됐어요. 오, 이렇게 내지가 핑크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너무 예쁘다. 아, 그리고 이렇게 초음파 사진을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앞으로 여기에다가 우리 아기 초음파 사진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여기다가 적어놓고 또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병원에 갔다 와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심장 소리를 들으니까 저도 너무 막 감격스럽고 사실 눈물을 흘렸어요. 정말로 너무너무 소중하더라고요. 진짜 이 감정을 평생 가지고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진만 간단하게 공유를 드릴게요. 저희 소중한 8주차의 아기 사진입니다. 아기 사진인데요. 아직은 2등신에 아주 물고기 같은 모양이지만 이게 이제 자라나서 큰 아기가 되는 거잖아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또 감격스럽고, 요 가운데에 심장 같은 게 있는데 요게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진짜. 이게 이제 심장 소리래요. 그래서 165 bpm 심장이 아주 잘 뛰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차병원에서 받은 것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차병원에서 나오는 영양제를 샘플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먹고 있고, 병원에서 선생님께서 일단 임신 초기에는 엽산, 비타민 D, 유산균을 꼭 챙겨 먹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지금은 엽산을 먹고 있고 비타민 D도 먹고 있고 유산균을 먹고 있어요. 그런데 추가적으로 오메가3를 구매해서 추가적으로 또 먹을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차병원을 다녀온 후기는 대기 시간이 길다는 것은 단점이고요. 그러나 장점은 체계적으로 여성 전문 산부인과인 만큼 시스템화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달에는 니프티 검사 후기와 함께 그리고 그 달에 챙겨야 할 것들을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